여기는 목포교회 다목적 강당입니다. 여기가 목포교회 교육관의 끝입니다. 저번 저녁에는 문이 잠겨 있어서 못 찍었어요. 오늘은 다 찍어드리겠습니다. 낱낱이. 이게 아마 마지막 영상이 될 거고 목포교회 마지막 출입이 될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 추억이 깃들어 있는 곳이죠. 이 목포교회 교육관은 저에게 꽤 많은 추억이 깃들어 있는 곳입니다. 예. 다 찍고 나가겠습니다. 농구공도 있네요. 네, 감사합니다.